형 근데 탑내가 마스터였어도 평균 티어가 골드잖아.
이거 아쉽네. 아, 억지로 까는 것도 정도가 있지, 임마.
그리고 노플이야. 궁 뺐어.
<laughs> 납득이 되는 선에서 까야 될 거 아니야.
우린 이제 골드 포기 못해. 골드는 형의 정체성이잖아.
모카형 유튜브.
십 데스 뭐야 이것도.
음. 졌어. 그 판.
맨날 죽어있어. 형 맨날 많이 죽어가지고 지는 거야 게임.
배우고 있어, 죽을 때마다.
아 좋아 좋아. 그렇게 학습하는 거지. 원래 발전이 없는 사람이 제일 무섭다 그랬어. 어, 몇 시간이나 했어 게임.
그냥 여덟 시간 했나?
뭐 그렇게 달렸어? 미쳐가지고 막 뛰더만. 아니 형 이게 뭐야. 승률이 오십칠 퍼센트인데 왜 평점이 일 점 팔이야.
아, 나 저거 박으면서 해서 그래.
간만에 옛날 유튜브 영상을 이것저것 찾아봤단 말이야 내 거.
네?
그냥 이번 연도에 뭐 했나 막 돌아보는 시간? 와 근데 오늘 올라간 영상도 그렇고 lol 잘할 땐 존나 잘하더라고.
잘하던데 모카 피지컬은 진짜 좋은 것 같더라고.
내가 봐도 와 이거 어떻게 했지 싶은 판들이 몇 개 있긴 한데 그거를
맞아, 그런 플레이 있긴 해. 뭐랄까 포텐터더스데이가 있어.
다시 하려고 하면 안 된다? 이상하게.
안돼, 맞아.
삼핑님. 직업이 뭐길래 일주일 동안 lol을 백사십팔 시간?
일침당했는데 저 친구한테.
적당히 해. 아니 일주일 새 백이십 판을 했어?
나 진짜 요새 진짜 열심히 해. 지치지 않는 남자 막눈 에너자이저.
아, 근데 원래 프로들이 아침 한 열 시부터 시작해서 새벽 한 세 시까지 계속 게임만 돌리긴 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닌데 나도 프로 때 이 정도 안 했는데 지금
아니 근데 돌리는 팀이 있긴 해. 스크림 일정 빡시게 잡히면은.
스크림 일정이 아니고 자유 연습 시간 포함한 걸걸? 새벽 세 시까지는?
그니까 자유연습 시간이랑 스크림이랑 가끔가다 외국이랑 하면 새벽 스크림도 하는 것 같던데?
어, 그치 그치. 외국 애들이 오히려 널널해. 내가 말한 건 미국 쪽.
아 진짜 그냥 주구장창 게임만 돌리고 막 중간에 자유연습하고.
<laughs> 그치 그치.
문명 온라인 싹 가능. 맞아, 문명 온라인 망했어. <laughs>
이거 어쩔 수 없다. 저 말아서. 아, 좀 빨리 빼야 됐었는데.
그마라서?
저만 저만 저만. 탑 라인전은 이득 많이 봤거든? 텔 없어서.
바텀은 엔간해서 안 줘. 아씨 그브 위치가 근처라서 못 가겠네.
나 바텀 텔 타할 수 있긴 해. 아, 텔 썼구나 이미. 어,
가짜핑 뭐야 이거. 텔, 텔, 텔 어디겠다.
미안해. 나 이거 폰, 폰텔포 있었어. 폰텔포. 폰텔이었어.
아 용기를 부여하네 이거. 이거 만약 우리가 들어갔으면 막눈 욕, 욕했다. 나이스. 드디어 십 데스 안 하는 거야?
카미라가 약하긴 하구나. 아, 좋고.
플래시 빠졌네 이제.
아니 잘한다.
형, 나 그래도 마스터 출신이었어.
아니 부러운 거지 정확히 말하면. 왜냐면 난 야스오 같은 챔피언 못하거든.
아, 그건 몰랐네. <laughs>
밥 벌어먹던 남자 프로게이머인데도 심지어 어 잠깐만 조심해야 돼 bottom.
어, 아니, 이상한 게 왔다 갔다 해.
형 근데 탐내가 마스터였어도 평균 티어가 골드잖아.
얘가 아쉽네. 야, 너는 수학 다시 배워라. 어떻게 평균이 골드냐? 억지로 까는 것도 정도가 있어야지. 어떻게 평균이 골드냐? 다이아 풀는데. 최하 티어? 야, 최하 티어로 따지면 니네 배치 보면 어차피 다 실버 나올 거잖아. 첫 배치는 다 실버라고.
고수 잡았어.
아, 야, 억지로 까는 것도 정도가 있지, 임마.
그리고 노플이야. 고수 뺐어.
<laughs> 납득이 되는 선에서 까야 될 거 아니야.
우린 이제 골드 포기 못해. 골드는 형의 정체성이잖아.
약간 그거 같다. 탑 라인전 져놓고 아 탑은 라인전 안 졌으면 아무튼 정글이 잘못했음 하는 거. 어? 뭐 했어 먹었지 나?
어.
아 배치기 당했네.
와! 자, 이쯤에서 서포터 평가 한번 해주시죠. 어떻습니까, 서포터?
음 공격적이라서 좀.
아, 그래? 그래서 잘 맞나 봐. 뭐, 유령 다 잡았, 수학 맞는데, 저 친구? 나 에이피 이백십이야, 지금.
오 뭐야 <laughs> 오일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니야, 운이 좋았어, 이번 판은. 에이피 따이고 집 바로 가야 됐었는데, 쟤. 집 안 가다가.
음 잭스가 근데 이블린 상대하기 힘들 것 같긴 한데 스킬 구성이 일단 평타 기반이잖아.
아니, 사미라 트리플 먹었는데 진다고?
야스오 세트한테 못 이겨 사미라. 저 보호 픽한 건데 뭐. 얘 뭐야? 얘 뭐야?
내가.
형 이거 얘 뭐야? 형 이거 얘 뭐야?
아, 쟤 top에서 폭격당하고 내려왔어, bottom으로.
형 얘 뭐야?
친구야.
얘가 왜 걸어서 내려와?
나는, 나는 말했어. 나 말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는. 말 안 했냐? 나?
아, 나 못 들었어.
사실 말 안 했어. 폼 미약골이었어. 아, 킹받네. 어디서 타워를 밀라고 해, 이 새끼들이. 혼자 일로 와. 일로 와.
형 가봐, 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나, 나 킹이 아니야. 너 먼저 들어와줘야 돼.
아, 씹혔다, 이거. 아, 잡을 수 있나?
일로 와. 어디서 이걸 피하려고 해.
잡지? 나이스.
아, 근데 잘했어. 덕분에 많이 잡았어.
아, 근데 들어갔어야 했어, 우리.
왜? 어, 방금 들어간 게 맞았었는데.
응. 이 새끼가.
왜?
아유, 아까 죽었네, 니달리. <laughs> 오, 씨발, 나 죽겠다. 아, 됐다.
요네 각인감.
아니, <laughs> 니달리 플레이스고 힘들게 도망갔거든? 근데 바로 오는데? 할래, 이거? 될 것 같은데? 야, 우크라스 잡았어?
나 거기 없다?
아, 야, 요네구나? 야스오인 줄 알았어.
응. 좀 닮게 생기긴 했더라.
야스오인 줄 알았어, 나 방금. 그래서 갈게라고 했잖아, 나 방금.
아까 나랑 싸웠어.
아, 진짜?
어, 형제 싸움 했어.
야스오 돼?
우리 팀 다 잘한다.
가자.
응.
아! 아! 아, 봐.
존나 달아. 욕먹자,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아, 있어, 여기에!
뭐해?
아, 뭐야! 아니, 나 렌즈 까고 카메라 따려고 했는데, 세 명이 돼 있었네, 사무실에서.
십일 개월째 모.
어이가 없네, 이거. 그래이다.
나 욕먹고 싶어.
아, 아. 욕먹기 전에 게임 끝나겠는데, 이거?
나 욕먹어줘, 형.
어, 내 절반인데?
<laughs> 어, 설 나왔다.
센터네.
<laughs> 우리 그 와중에 반대는 왜 나와? <laughs> 아니, 우리, 우리 설에는 왜 나와?
몰라. 연애 같은데? 하는 거 볼까?
우리 설에는 왜 나와? 어, 웬일로 오늘 막대스 안 해?
아니, 죽을 만큼 죽었어, 이미.
죽을 만큼 죽었어?
아, 아까 이랬어도 하면 안 됐어.
형 살 만큼 살면 이제 죽을 거야? <laughs>
쿠키.
아니, 형 방송 안 켰어?
하고 있는데, 왜?
켰는데 왜 말을 안 해?
나 실력만 늘리는 것만 집중하고 있어, 지금.
아, 묵언방송 수행 중이야? 아, 근데 약간 시청자들한테 신경을 쓰면 내 게임 플레이가 안 되긴 해. 일단 프로의 마인드가 좀 남아있는 거니까요. 이제 개그로 가자. 형 이제 개그로 갈 때 됐어. 지금 프로 은퇴하고 다 개그로 가시는 분들 좀 있잖아.
그건 맞지. 그치, 그치.
음. 머릿속에 떠오른 몇몇 분들 있을 거야. 트수들 조용히 해. 언급해선 안 돼.